안녕하세요. FastTrack Korea Modern Work Architect 공소정입니다. 본 영상에서 FastTrack이 무엇이고 신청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App Assure 프로그램의 scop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astTrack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배포 advisory 서비스로 마이크로소프트 엔지니어 또는 승인된 파트너로부터 구독 자격에 따라 별도의 추가 금액 없이 지원받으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팀에서 지원하고 있는 시나리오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보안, 생산성, endpoint 관리, 그리고 migration입니다. 다각화된 위협과 이에 따른 보호, 탐지, 응답이 대두됨에 따라 Zero Trust 시나리오에 대한 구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라는 협업 도구를 통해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방법과 이에 따른 고려사항들, 데이터의 끝점인 데스크탑과 BYOD 환경, 그리고 브라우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안, 마지막으로 기존에 운영하던 데이터를 M365로 migration하기 위한 고려사항과 best practice, 이 모든 것들을 저희 FastTrack 팀에서 지원 드릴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전에 설명드린 FastTrack 서비스를 어떻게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자격 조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는 라이센스 개수와 상관없이 저희 FastTrack 사이트에 접속하시어서 self-service planning과 resource를 다운받으실 수 있고, 150개 이상의 라이센스를 소지하고 계신 고객에 대해서는 FastTrack 엔지니어 그리고 승인된 FastTrack 파트너가 계속적인 지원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tenant의 라이센스가 500개 이상의 경우라면 데이터 migration 그리고 이메일 이관에 대해서도 저희 팀에서 무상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FastTrack 서비스를 신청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사이트에 www.microsoft.com/fasttrack을 접속합니다. 이때 Sign in 버튼이 나오게 되는데 tenant admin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로그인이 마쳐졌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의 중반쯤에 Request Assistance from FastTrack for M365가 나오게 됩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 신청 폼을 작성하는 데 총 15분이 소요된다 라는 메시지이고, 해당 신청 폼에는 contact 정보와 또 주소지 등의 내용들이 포함될 것이다 라는 disclaimer입니다. Start Request를 통해 다음 단계를 진행합니다.
먼저는 자격 조건이 되는 서비스들이 한눈에 보이실 텐데요. 화면과 같이 컬러로 표시된 경우는 eligible, 즉 자격 요건이 있다는 이야기이고, 만약 회색으로 음영 처리가 됐다고 하면 라이센스 개수가 150개 이하인 경우입니다. 해당 경우는 사이트 하단에 있는 셀프 서비스 사이트를 통해서 직접 planning 하시고 또 resource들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의 시나리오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를 launch할 예정이다 라는 체크, 그리고 해당 지원이 필요하다 라는 체크를 한 후에 목표하는 서비스 launch 날짜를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서 Customer Details라고 해서 고객의 상세 정보를 입력하는 칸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도로명 주소, 그리고 M365를 구매한 이유와 비즈니스적인 목적을 간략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본 FastTrack 서비스를 신청하는 신청자의 정보 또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 페이지에 지금까지 신청하신 정보에 대한 개관이 나오게 됩니다. Submit Request를 통해서 마지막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Submission ID가 나오게 되고 지원이 잘 접수가 되었다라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 만약 진행하시면서 이슈가 있거나 또는 본 페이지가 정확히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면 메뉴 상단에 있는 Help 메뉴를 통해서 티켓을 오픈하시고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데모에서 보여드린 마이크로소프트 팀즈 이외에도 다음의 workload들을 저희 FastTrack 팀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 영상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Edge의 호환성에 대한 지원, 그리고 App Assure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루어 보겠습니다. 고객께서 M365를 배포하시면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앱들이 업그레이드됨에 따라 호환성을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에 FastTrack 내에 App Assure라는 별도의 프로그램이 있어 오피스, 윈도우즈, 클라우드 PC 등 새로운 버전으로 transformation 하는 과정 중 발생하는 호환성에 대한 이슈를 추가의 비용 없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호환성 이슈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윈도우즈 7에서 정상 동작했던 앱이 윈도우즈 10에서 호환성 이슈가 있는 경우, 또 MSI 형태의 오피스 2010에서 정상적으로 동작하던 매크로 삽입 문서가 M365 Apps로 업그레이드 됨에 따라 동일하게 동작하지 않는 경우, 마지막으로 IE11에선 정상적으로 동작하던 legacy 앱이 Edge 브라우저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IE 모드로 적용을 했지만 ActiveX 컨트롤이 정상적으로 설치되지 않는 이슈 등이 그 사례입니다. 위에서 공통적으로 문제가 되는 영역이 바로 호환성인데요. 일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App Assure 팀에서 이 호환성에 대한 문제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IE의 support 종료 계획이 발표됨에 따라 Edge의 호환성에 대한 중요성이 증대되었는데요. App Assure가 구체적으로 어떤 영역에 지원이 가능한지 또 불가능한지 살펴보겠습니다. App Assure 프로그램의 Edge 호환성 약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위 버전의 Edge, IE, 크롬에서 사용하시던 앱에 대해 Edge에서 정상 동작하지 않을 경우 호환성에 대해 지원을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상세히 지원 영역을 앱과 서비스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지원되는 앱의 범위로는 IE와 크롬, 그리고 Edge legacy 기반의 ISV와 LOB 앱, 모던 브라우저에서는 지원하지 않았던 legacy 사이트 또한 IE 모드를 통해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되는 서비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슈의 근본 원인 파악을 위해 troubleshooting, 그리고 그 이후 재구성에 대한 가이드를 제공드리며 IE 모드의 구성 지원과 ISV와 공조해 최신 버전의 제품에서 앱이 정상 동작할 수 있도록 하는 지원, 그리고 앱 호환성에 영향을 미치는 마이크로소프트 제품 해기에 대한 해결 또한 지원 범위 안에 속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Edge의 배포나 site discovery의 구성 방안, 그리고 Edge 보안 설정에 대한 지원은 FastTrack 팀을 통해 좀 더 전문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코드 레벨의 수정, 프로젝트 관리, 그리고 on-site 지원은 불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2022년 6월 15일 이후 Windows 10 Cumulative Monthly Update를 통해 IE 11 데스크탑 어플리케이션이 비활성화되게 됩니다. 사용자가 액세스를 시도하면 마이크로소프트 Edge로 자동 redirection이 되는데, 이에 선제적으로 legacy 앱에 대한 IE 모드 테스트 및 구성이 진행돼야 되겠습니다.
IE 모드에 대한 상세 가이드는 아래 링크를 참고 부탁드리며 App Assure 그리고 Edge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신 경우는 앞서 데모와 동일하게 workload에 Edge 그리고 App Assure를 체크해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FastTrack 사이트를 통해 M365 onboarding 및 배포에 대한 셀프 서비스 도구뿐 아니라 지원 요청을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M365 배포 단계와 관계없이 라이센스만 보유하고 계시다면 연속적인 지원이 가능하며 FastTrack 내에 App Assure 프로그램을 통해 Edge로의 전환에 장애물을 제거하고 조직의 향상된 보안과 생산성을 도모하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best practice의 사례를 통해 최적의 M365 Advisor, FastTrack 서비스를 오늘 신청해 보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